네, 안녕하세요. 코인 센세이셔널TV 트레이더 손이고요. 오늘은 바이낸스가 진짜 제국을 좀 건설을 하려고 하는지, 현재 바이낸스가 이러한 공포심리, FUD에 대해서 자신있게 대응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뭔지 간단하게 좀 파헤치는 시간을 좀 갖고 오늘 있었던 코인 시장 이슈들 몇 가지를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기준일 12월 20일 작년 신점 감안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약간 2200만 원을 좀 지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저점 구간까지 업비트 일봉상 좀 retest 구간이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지금 일봉은 하락 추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리플 그리고 도지 같은 경우에는 비트가 빠지는 거 대비해서 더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자르가 일전에 거래소 감단 중단까지 했던 것도 확인을 좀 했고요. 지금 바이낸스 준비금 보고서도 이미 삭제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마자르 쪽에서는 대중들이 이 보고서를 이해하는 방식에 대한 우려 때문에 중단을 했다라고 밝힌 상태고, 바이낸스 대변인 같은 경우에도 마자르의 결정은 고객들의 자금이 위험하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래서 향후 몇 달 안에 투명성에 대한 추가적인 세부 사항을 제공하는 최선의 방법을 모색 중이라고 좀 설명을 한 상태고, 그래서 지금 신규 회계사를 찾고 있는 상태고요. 이와 관련해서 바이낸스 공동 창업자 허이가 자금이 고갈될 때까지 출금을 도전해도 좋다라고 이제 트위터에 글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출금 상태에 대해서 자금이 고갈될 때까지 출금 도전해도 좋다라고 좀 해놨고, 결과적으로 이제 거래소가 돌아가면서 이제 자금이 고갈될 때까지 출금에 도전하는 것도 좋다. 그래서 더 이상 출금해줄 돈이 없어지면은 과연 거래소 중에서 누가 알몸으로 수영을 하고 있는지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자신감을 밝혔다. 그래서 바이낸스 제외하고 다른 거래소들, 사실 지금 준비금이 조금 부족하고 이제 clean reserve에서 이제 좀 미달하고 있는 거래소들이 속출을 하고 있는데, 그런 거래소들도 한번 출금을 좀 해라, 우리 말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누가 살아남는지 한번 보자 라는 이런 자신감 있게 조금 표현을 좀 한 상태고요. 그래서 본문 내용을 더 보자면 그 로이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이낸스에 대한 부정적인 면을 왜곡해서 좀 쓰고 있다. 그래서 마자르의 협력 중단 같은 경우에도 사실 책임질 일이 생길까봐 이제 두려워서 그만뒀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하이는 최근 시장에 바이낸스에 대한 의구심이 있다는 사실을 좀 언급을 했고, 이 모든 공포심, FUD의 결과는 사실 바이낸스 붕괴가 아니라 이 사태로 인한 매도세 때문에 시장의 폭락이라고 트위터에서 좀 주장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시장을 흔들기에 나섰다라는 거는 바이낸스의 붕괴보다는 사실 어느 정도의 매도세라든지 그 다음에 자산의 유출, 현금화를 통한 가격의 폭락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거고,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해서 아까 확인해봤더니 한 540억 달러 정도 지금 현재 바이낸스 자산이 유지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이낸스가 이번에 보이저를 인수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해서 이 보이저 토큰이 지금 현재 30% 넘게 급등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코인니스의 이제 본문을 좀 인용하자면은 바이낸스가 파산한 암호화폐 이 대출 플랫폼 보이저 디지털의 자산 입찰 경쟁에서 한 10억 달러 입찰가로 최종 낙찰자로 이제 선정됐다고 알려진 가운데 VJ 토큰 가격이 단기적으로 오르고 있다라는 내용인데, 지금 바이낸스가 지속적으로 사업을 좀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금 파산한 뭐 업체들을 인수를 하고 있고, 그리고 현재 글로벌 시장에 좀 진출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올해 7월에 좀 발표를 했던 자료를 좀 보자면은 창펑치오가 이제 바이낸스에서 한 50개 이상의 crypto 이제 기업 인수에 대한 논의를 좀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밝혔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지속적으로 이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업들을 사냥을 하고 있는 상태고 몸집을 좀 불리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이미 프랑스나 이탈리아, 스페인 등에서 10개 이상의 이제 글로벌 국가에서 규제 승인을 좀 확보한 상태고요. 브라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무실 개설과 은행 결제 처리 업체를 인수 검토를 좀 마무리한 상태고요. 또 이제 DeFi 부분 쪽에서 10억 달러 이상 대규모 좀 투자를 좀 예고한 상태고, 이번에 트위터 인수를 또 지분 참여를 좀 완료를 했죠. 또 일본의 라이선스 거래소 SEBC 지분을 100% 인수를 좀 했고요. 그리고 인도네시아 거래소 토코 크립토 지금 점진적으로 인수 추진이었는데 이번에 인수 완료까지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crypto 대출 플랫폼 보이저 디지털 인수 완료를 했고, 지금 최근에 한국어 지원을 하면서 한국 시장 진출도 재도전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광고라든지 지금 한국 지사 쪽에 한국인 인력을 지금 채용 공고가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점유율만 봤을 때 사실 75%가 넘는 상태지만 제가 봤을 때는 조만간 80% 이상도 차지를 좀 할 거고요. 그럼 전체적인 패권은 어쨌든 출신 자체는 중국의 거래소다 보니까 이제 더 심한 미국 쪽에 제재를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금 사업 인프라라든지 이런 걸 좀 봤을 때 쉽게 바이낸스가 저도 몰락을 하지 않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되고, 누누이 좀 말씀드리지만 이런 거에 대한 객관적인 지표는 어찌됐든 우리가 바이낸스가 갖고 있는 고객 자산, 준비금이 얼마 정도 계속 줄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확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바이낸스 관련된 지속적 이슈는 제가 계속 이제 유튜브 통해서 좀 다뤄드릴 거고요. 오늘 있었던 이제 crypto 시장의 간략한 이슈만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부터 해서 그 OKX 쪽에서 지금 인출이 안 돼가지고 상당히 좀 불안해 하셨던 구독자분들이 좀 많이 계셨는데 지금은 잘 해결이 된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사실 시장에 대해서 FUD로 좀 다가왔던 부분인데 잘 해결돼서 좀 다행인 것 같고요. 근데 현재 뭐 엘뱅크라든지 이런 데는 아직 좀 마무리가 안 된 상태라고 하니까 좀 조속히 신속히 좀 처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실 카카오에서 요 디지털 지갑 클립을 좀 출시를 했고, 그 이더리움도 이제 쓸 수 있게끔 지원을 한다고 좀 합니다. 그래서 본문 내용 좀 보자면은 뭐 클레이튼뿐만 아니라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코인이라든지 NFT 자산들을 좀 지원한다라고 좀 밝혔고요. 그래서 점층적으로 이제 나중에 우리가 거래소로 제외를 좀 하고 개별적인 뭐 탈중앙 거래소라든지 DEX라든지 아니면은 뭐 개인 지갑, 뭐 메타마스크 이런 쪽으로 이제 조금 활용도가 높아질 것 같은데, 사실 뭐 카카오에서 이번에 출시한 클립도 잘 사용을 하면 충분히 우리가 해외 트래블을 거치지 않고 개인 지갑을 통해서 해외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 그 다음에 개인 지갑에서 업비트라든지 빗썸을 통한 현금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속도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부분이 좀 장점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클립은 좀 사용을 해볼 의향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빅 뉴스, 이제 머스크가 트위터에서 손을 뗄까, 그래서 투표에 지금 57.5%가 찬성을 한 상태고 테슬라 주가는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 찬성이 좀 나왔기 때문에 이런 민심에 대해서 조금 중요시 생각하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대한 사임을 할 수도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현재 찌라시로는 사임을 한다라고 하는데 아직 뭐 크로스 체크된 뉴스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요것만 좀 알아두시고 내일 한번 다시 확인된 뉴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시장은 사실 매우 좀 힘든 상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 주말 사이에 이제 바이낸스 대한 FUD라든지 그 다음에 DCG에 대한 매각 의혹들, 그리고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도 전체적인 금리 부담과 내년에 대한 이제 경기 침체, 사실 지금은 올라가는 호재성의 이제 그런 기대가 심리보다는 하방의 압력을 주고 있는 뉴스나 재료들이 좀 많기 때문에 우리가 현물 매매를 할 때는 좀 더 집중을 해서 비중 관리라든지 손절 좀 빠르게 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은 어느 정도 하락에 좀 베팅을 할 수 있는 선물 거래도 조금은 비중 10% 20%씩이라도 좀 hedging을 해서 현물과 골고루 좀 담으시면서 전략을 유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현재 저희 코인 센세이셔널 구독자분들이 계신 정보 공개방 무료방을 제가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하단에 카카오톡을 남겨주시면은 입장 링크와 비밀번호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매매하시기 어려운 우리 코인 투자자분들 여러분들 다 같이 들어오셔서 정보 공유하시고 소통하시면서 혼자 외롭게 하지 마시고 다 같이 으쌰으쌰 힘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방 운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